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목요일 후아유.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아멘. 주님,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심으로 그 애굽 주인의 가정 총무가 되어서 은혜를 누립니다. 그러나 그 애굽의 그 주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시험 가운데 있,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아내의 그, 그 주인의 아내의 요구를 거절할 뿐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않는 죄의 그 죄를 질 수 있는, 죄에 넘어질 수 있는 그 자리는 아예 피해버리는 요셉의 그 결단력을 봅니다. 또 죄에 대하여 그렇게 결, 어, 단호하게 어, 취하는 단호해, 단호한 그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셔서 누명을 쓰고 다시 옥에 갇히게 되지만 간수장으로부터 은혜를 받게 하는, 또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늘 거하게 되는 요셉을 보게 됩니다. 주님, 어, 오늘 십 절에 동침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않는다는 요셉의 그 결단력을 주님, 저도 취하고자 합니다. 주님, 그동안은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돈을 받는 것이 죄인 줄 몰랐습니다. 당연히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고, 교회에서 혹은 어떤 사역을 하면서 음, 하, 하면서 사례를 받는 것은 사실 세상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페이가 적으니 오히려 헌신한다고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돈을 받지 않겠습니다. 오늘 사표를 낼 것입니다. 주님, 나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나를 책임질 수 있는 발걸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간섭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수 있는 곳으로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더 이상 나의 생각대로 주님, 내 발걸음이 움직여지지 않도록 오늘 사표를 내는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늘 요셉처럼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 또 상황을 통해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 은혜를 사모할 뿐입니다. 주님, 오늘도 호흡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날을 허락해 주셨으니 오늘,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이 최고의 날입니다. 바로 나, 그 사랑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고 계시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발걸음을 돌이켰기 때문에 오늘은 최고의 날입니다. 주님, 오늘의 일상을 주님께 맡기며 함께 해주실 그 은혜를 또한 사모하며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